점심시간이었습니다. 그리고 우리 모임은 우리의 아이들과 피크닉을 하고 있었습니다. 3살 난 잭은 그의 아버지 앞에서 성질을 부리고 있었습니다. 그의 아빠는 그를 일으켜 세웠고 그가 이리저리 꿈틀대지 못하도록 그의 팔들을 그의 몸에 밀착되게끔 붙들었고 자신의 얼굴을 이 아이의 얼굴에 가깝게 대고는 말했습니다. 이제 나에게 네가 무엇을 원하는지를 말해봐. 징징거리거나 때리지 말고 그냥 나한테 말을 해. 그러면 내가 너를 도와줄 수 있어. 잭은 잠깐 뿌루퉁했습니다. 그리고 나서 그가 말했습니다. 저는 아주 배가 고파요, 아빠. 그리고 저는 점심으로 저기 있는 것들 중에 어느 것도 먹고 싶지 않아요. 이 에피소드를 목격한 상태에서 마샤는 나중에 잭의 아빠에게 그가 이 어린아이가 무엇을 원했던 것인지를 알고 있었냐고 물어보았습니다. 물론이죠. 그가 말했습니다. 하지만 저는 그가 제게 말을 하기를 원했습니다. 저는 그에게 항상 말합니다. 네 말을 사용해라. 저의 아내도 그렇게 합니다. 하지만 그녀가 의도하는 것은 징징거리지 마입니다. 제가 의도하는 것은 네가 무엇을 원하는지를 설명을 해 입니다.